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누수탐지 현장이고요. 아래에서 지금 물이 떨어진다고 해서 지금 찾아왔는데요. 지금 물은 2층에 좀 많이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천장도 열어봤을 때 누수 흔적도 많고 물방울이 다 맺혀 있어서 확인했고요. 지금 대표적으로 새는 데가 한 두 군데 정도 있어 보입니다. 우선은 탐지하고 공사까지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윗집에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네.
혹시 위층인데요. 이거 확인해도 될까요?
예, 누수 때문에 왔거든요. 예. 잠깐만 불 좀 한번 켤게요, 사장님.
아, 여기랑
이 화장실이 바로 앞에 있죠?
예.
딱 그런 것 같아요.
실에서.
그리고 여기 천장 적기 시작하는데 천장 좀 열어볼게요.
어. 어디 예.
화장실 천장이, 네. 이쪽 끝에가 많이 젖어있네. 이쪽에.
네.
뒤에도 조금 젖어있고 여기도 천장에 떨어지고 있네. 조금씩. 여기 화장실 천장 위에.
네.
화장실에서 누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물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물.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안 오시는 건가요?
여기는 올 게 없어요. 위에서 다 작업을 하는 거지.
아,
여기는 이제 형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판단을 하려고 지금 온 거예요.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화장실에서 오세요. 떨어지는 거. 화장실 누수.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다시 들어오는 줄. 지금 봤는데
바닥에 물이 그냥 생긴대.
네.
지금 밑에 화장실 천장도 그래요. 지금 천장 열어서 확인했는데 저기 샤워기 지점 쪽에서 물이 발생을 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네. 네.
우선은요.
네네네.
뭐 찾아봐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방수가 깨져가지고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 네네네네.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공사를.
이제 공사를 해야 되죠.
네.
네네. 계량기 한번 테스트 한 번만 해보세요. 제가 변기를 잠궈줄게요.
네. 네, 돌아가요. 네. 새는 건 맞아요.
알고 나서 네.
변기 문제인 줄 알았거든요. 그 근처에만 물이 이렇게 고여가지고 한 이틀 정도 됐어요.
저렇게 이틀밖에 안 됐어요?
이틀, 3일?
근데 피해가 좀 <laughs> 심한데.
2, 3일 됐어요.
네, 내려가서 장비 좀 준비하고 올라가겠습니다.
네네네. 예.
네.
네.
팀장님, 다시 이제 물 켜주세요.
네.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켜주세요.
네. 돌아가요.
네. 멈추면 말씀하세요.
네. 멈췄습니다.
네. 그냥 놔둘게요, 그렇게.
에어컨으로 바꿨구나.
에어컨 바꿨고요.
배관,
여기 벽에 여기 하나 온수 하나 배관이 있었고 밑에가 지금 수도 꼭지 하나 달려 있었는데 그 라인을 죽이고 새로 깔았어요.
어, 음,
지금 올라왔어요.
음,
그러니까 그 전에 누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했던 것 같거든요, 보니까. 근데 지금 소리 한번 들으려고 온수인지 냉수인지 판단하려고.
온수인데? 온수인데? 이게 지금 급수 밸브는 잠갔으니까 온수가 안 나오잖아요. 여기 온수 라인에서 급수 밸브를 잠그면 빠지면 소리가 휙 이렇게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럼 온수 라인에서 터진 거예요. 그걸 먼저 구별을 한번 1차로 하고 그 다음에 온수 쪽으로 집중적으로 검사를 하는 거죠. 들어가는 소리가 딱 들려요.
음,
그렇게 맨 처음에 1차적으로 판단을 해요. 대부분. 들어가죠. 이 소리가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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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두 가지가 터질 경우도 있어요. 누수는 확실하게 누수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판단을 하기로는 온수로 추정이 돼요. 검사를 약식만 검사를 했을 경우에도.
네네.
근데 이제 확실하게 하려면 이제 검사기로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할 거예요. 네네.
여기 옷?
잠깐만요. 팀장님, 소리는 들려지요?
네, 저 여긴데.
잠깐만.
냉수에서 막 새죠.
네. 냉수가 터졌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떨어지는 게 온수거든요.
네. 네. 이거 참 그래서
네, 많이 빠지네요. 네. 물을 시원하게 빠진대요.
아, 네.
지금 결과적으로는 지금 앞검사를 진행했는데 온수 쪽에서 새고 있어요. 저희가 아까 검사를 육안으로만 확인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소리는 냉수 쪽에 나긴 하는데 이런 게 더 힘든 거예요.
네. 네.
왜 그러냐면 탐지를 대가지고 벽에 소리를 우리가 청진기로 대가지고 찾아야 되는데 광범위하게 소리가 퍼지다 보니까 그 위치를 확실하게 딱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두 군데를 파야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요.
네. 아,
네. 근데 이거는 결속선 자리일 거예요.
네.
철사로 묶어놨던 자리가 터졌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누수 범위는 샤워기 밑에 쪽 하단 쪽에 누수가 발생하고 있고요. 소리도 여기가 제일 큽니다. 한번 이제 굴착을 해보겠습니다. 떠버리네 여기. 그러니까 울려 빠졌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나는 소리가 여기가 딱 맞는 것 같은데 많이 떠 있더라고 떠바리가. 방수가 잘 돼 있네 여기도. 가까이 들리는데 소리는. 나왔다. 제가 나왔어. 개구리 소리 나.
그러네.
하단 부분 우리가 탐지했던 거는 이쪽이거든요. 딱 아래쪽이요.
음.
근데 위에서 지금 소리 난다니까. 물이 나와요 여기서.
네.
여기서
해보면 알겠지 뭐.
아래에서 올라오잖아요.
그러네.
소리가 위에도 나오긴 하네. 여기도.
뭐야. 아래도 나오고.
이거 아래가 끝나니까.
아래, 예, 아래네.
네, 아래.
아래네.
저는 여기 결속선이 있다고 생각해요. 무조건. 여기서 올라오는 여기 뒤에서.
맞네. 뒤에서 올라오네, 계속.
근데 위에는 안 올라와요.
소리는 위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거품이 밑에서 나와요 지금.
음,
거품은 아래에서 나오는데 딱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위에서 소리가 커요. 이건 물이 타고 올라간 것 같다.
그래. 어. 아래네, 아래.
아니 아래에서 그런데 소리가 거품은 아래에서 나오는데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 타고 들어온 적도 다 많아요. 바닥에서 퍼져가지고 위에까지 타고 들어와서 꺾어져 있는 부분에서 여기 같다. 예상이 벗어난 것 같은데 여기 같은데 그러니까 소리는 좀 작은긴 한데 제일로 많이 터지는 데가 여기 꺾여서 시공하는데 난 바닥 같아. 꼬그락꼬그락 소리 내는 거는 위에가 더 큰데 근데 아래 같아 여기. 아 이거 이러다가 여기 밑에까지 다 파괴돼요. 이러면 타고 올라온 것 같다. 일단 파이프 뒤에 공간이 있어서 그래요.
음.
바닥을 다시 조셔야 돼.
저는 바닥 같아요. 경험상 이제 뚫면은 소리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거 봐봐, 물
아, 맞네.
유전이다, 유전.
많아요. 물.
유전이다.
바닥에 다 물 차 있다는 거야 이 집은요. 그러면.
음.
아우 그따 물 많이 나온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래에서 소리.
아, 맞아요.
기계는 우회가 맞는데 지금 퍼져서 이게 잡혀 있으니까 위로 공기가 올라가서 그래요 지금.
예. 와,
여기 나오잖아. 근데 소리가 없어졌죠?
그러네.
파면 소리가 안 나요 원래. 그래서 아래를 <laughs> 까야 되는 게 그럴 때는 아래가 많이 터지지 위가 많이 안 터지거든요.
어, 어. 그치. 야, 이거 다 완전 속았네.
이럴 경우가 나 하도 많이 봐가지고 무조건 이럴 때는 아래 파거든요 원래.
사실 아래는 소리가 안 들렸잖아.
소리 안 들려요 지금.
어.
퍼져서 위에만 커서 이제 소리 들리게. 이 쉽게 봤다가 씨 당했네.
진짜 이런 경우가 있구나.
저는 많이 봤어요. 경험을 많이 했으니까 이거는. 여기는
여기네.
깎은 소리
여기네.
아이고.
소리 안 나요? 예. 직감이란 게 무시 못해요. 이래서 결속선 자리네. 딱 맞네. 여기, 여기, 여기 결속선 있죠, 여기 옆에 이 자리 같아요.
아, 여기네.
결속선이
결속선이네. 그렇지.
딱 여기서 많이 터져서.
한번 만져보시면 결속선 자리 딱 뒤에요.
와, 엄청나네.
결속선 뒤에 살짝 위로.
여기.
네, 저기. 근데 이상한 게 물이 거꾸로 올라갈 수가 없는데 물이 여기까지 찼어.
어떻게 진짜 거꾸로 올라가요?
물은 아래에서 밑으로 떨어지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지 이건 거꾸로 올라갔어.
네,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야 되는데 어떻게 위로 거꾸로 올라가요, 그치?
제가 보온재나 뭐 쌓여 있으면은 이해하는데 아니면 수전에 또 문제가 또 있을 수도 있어서 우선 배관 수리하고 그 다음에 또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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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박이다.
예?
대박이야.
이제 넓게 까서 이제 배관 수리하게끔 만들어 놓고.
위쪽으로 해서 구멍이 나 있으니까 소리가 타고 위로 올라갔구나.
근데 물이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오냐고.
자, 그래.
수전까지 물이 올라와서 이쪽에서 구멍에서 떨어진다는 게 난 이해가 안 가서.
방수가 너무 잘 됐다라는 얘기지.
이게 누수 원인을 많이 만들어요.
그렇지.
거짐 이게 쪽 뭐냐 이것 때문에 많이 생기긴 하죠. 됐어. 아, 됐다. 들어갔어요. 이게 제일 어려운 건데 이렇게 배관 수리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팀장님, 앞 검사 한번 진행해 주세요. 어때요?
잠시만요. 괜찮습니다, 우선은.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네네. 아니, 검사도 하고 있어요. 거품 검사도. 거품 검사도 이상 없어요. 근데 바닥에 물 빨았는데도 많네 아직도. 그거는 제껴야지 표시나고요. 하나는 크랙 강대 보여요.
잘 안 보이네. 눈으로는 보이긴 하는데.
눈으로만 보이는데 항상 영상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찍힌 게. 앞 빼시고 냉수 한번 검사 진행할게요.
네.
여기까지 칼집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그래야지 툭 떨어지는데. 깨질 것 같아서. 들어갔다. 바닥이 완전 다 물이라 마른 거 좀 넣어줘야지.
하여튼 그래도 흰색이라 타일 티는 안 나네.
그래도 다행이에요.
응.
흰색이라. 이래서 타일 지우시를 타일 마감은 다 이렇게 끝났고요. 이렇게 끝나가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